그래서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더위는 더위로 이긴다. 이열치열이 맞아. 누가 더운 날에 뜨거운 걸 먹어. 안녕하십니까. 북악산 산책로를 걸어보는 게 소원인, 남산타워에서 자물쇠 걸어보는 게 버킷리스트인 시골 문지기 락락세입니다. 오늘은 7월 20일 초복입니다. 본격적인 더위를 알리는 초복. 그럼 이때까지 본격적이지 않았다는 거야, 더위가? 장난하나. 오늘은 이 초복을 맞이해서 삼계탕을 해먹을 생각인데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어요. 밭에서 직접 캔 부추를 이용해서 부추 삼계탕 오늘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이게 그 부추라는 겁니다. 부추. 이 사람들이 잡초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추입니다. 부추. 이런 식으로 먹을 만큼만 따주시면 됩니다. 옛말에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지. 더위는 더위로 이긴다. 이열치열, 황치열. 죄송합니다. 먼저 깨끗하게 손질한 닭을 넣어줍니다. 한 명이니까 두 마리죠. 물은 닭이 잠길 정도로 넣어주면 됩니다. 마늘 한 30알 정도 넣어주시고요. 요 삼계탕용 육수팩 요거 넣어주시고 40분간 끓여주시면 삼계탕 완성입니다. 이야, 기가 막히게 됐네. 하지만 우리는 아까 부추 삼계탕을 하기로 했으니까 아까 딴 부추를 30초만 데쳐줍니다. 마지막으로 부추를 올려주면 부추 삼계탕 완성. 야, 비주얼이 기가 막힙니다. 우리 삼계탕은 닭다리 먼저 먹어야 되거든. 맛있겠죠? 소금 살짝 찍어서. 와, 너무 잘 익었는데? 와, 그냥 살이 분리됩니다. 분리. 혼자 먹으면 좋은 점이 다리를 내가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. 살싹 뜯어가지고 부추, 요 부추를 딱 싸서 먹으면 이거 뭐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. 자.
와, 밭에서 직접 재배해서 그런지 부추 향이랑 식감이 와, 너무 최고인데? 자, 또 퍽퍽살, 가슴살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먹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오징어 젓갈. 자, 오징어 젓갈을 싹 요런 느낌. 아, 이거 다리살 아니야? 왜 이렇게 부드러워? 와, 사실 저는 다리살판데 가슴살도 너무 부드러워서 아주 매력적입니다, 이 친구. 눈 감고 먹으면 뭐 퍽퍽살이지 뭐. <clears throat> 다리살이 최고입니다. 사실 제일 보약은 요 국물이거든요. 자, 요 국물이 그냥 모든 걸 대신할 수 있어. 이 친구는 거의 뭐 고기 필요 없어 사실. 와, 답이 없네. 답이 없어. 이 감칠맛, 뜨끈한 국물. 이거는 영상으로 표현하기가 너무 힘들다. 우리나라가 발전을 해서 그 3D를 넘어서 4D, 영상에서 이 냄새를 맡을 수 있게, 맛을 느낄 수 있게 돼야 되는데 쉽지 않겠죠? 근데 왜 복날이 복날이냐? 복날은 엎드릴 복자를 씁니다. 사람인과 개견을 합쳐놓은, 너무 날이 더우니까 사람이 개처럼 엎드려 있다, 이런 느낌으로 그 삼복더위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초복, 중복, 말복. 이게 본격적으로 제일 더운 더위를 뜻하는데, 원래 예전에는 시원한 음식을 먹으면서 이겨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무더운 여름날 또 시원한 걸 먹으면 배탈이 납니다. 탈이 난다고. 그래서 반대로 따뜻한 음식을 먹으면서 바깥과 안의 온도를 맞추는 거지. 그래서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더위는 더위로 이긴다. 이열치열이 맞아. 누가 더운 날에 뜨거운 걸 먹어. 맛은 있네. 이 닭껍질 안 먹는 사람들 많다고. 이게 맛있단 말이야. 뭐 포실합게 껍데기 떼내고 날개 못 먹겠다, 목 못 먹겠다. 그럼 치킨을 왜 먹어? 닭을 왜 먹냔 말이야. 삼계탕을 먹다 보면 최대의 미스테리, 이 대추. 이 대추를 드십니까? 저는 이 대추를 안 먹는데 대추를 드시는 분들 댓글 남겨주십시오. 이거 제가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리 가. 난 고기가 좋아. 자, 아, 이건 참을 수 없다. 제가 진짜 맛있는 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국물을 떠줍니다. 여기에 그냥 닭고기 막 넣어버려. 사정없이 넣어버려. 인정사정없이. 여기에 소금 살짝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쌀밥을 딱 넣어줘야 된단 말이야. 저는 개인적으로 닭죽보다 이 맑은 국물에 밥을 마는 걸 좋아합니다. 이 느낌. 와, 1등인데? 그냥 고봉밥으로 뜬 다음에 오징어 젓갈 넉넉하게 올려버려. 요런 느낌. 최근에 오이냉국 본 영상을 올렸지 않습니까? 또 본 영상을 올리니까 또 본 영상만의 그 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 주기적으로 본 영상도 같이 올려나갈 생각이니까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 근데 오랜만에 본 영상 올리니까 유튜브에서 노출을 안 시켜줘. 노출 400개가 말이 돼? 더 열심히 하란 뜻이지. <clears throat> 초심을 잃었어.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 벌써 없어. 마지막으로 그냥 살들 다 모아가지고 시원하게 한입 하겠습니다. 부추까지 그냥 딱 감싸가지고. 오늘은 초복을 맞이해서 부추 삼계탕 한번 만들어 먹어봤는데 레시피가 간단하니까 오늘 저녁에도 꼭 가족들끼리 부추 삼계탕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배가 몹시 부른 관계로 산책을 좀 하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두 마리는 무리였나?